안녕하세요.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무거운 얘기를 또 하게 되네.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우리가요, 이제 누가 집안에 돌아가셨거나, 왜 자꾸 이런 얘기, 정초부터 왜 그런 얘기해요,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우리가 요때 지금부터 잘 알고 있어야 한 해를 이렇게 넘어가면서, 아니면 또 이제 정초가 돼서 누군가가 무슨 일을 당했을 때 얘기도 해줄 수 있는 거야. 뭐든지 알고 있으면 이렇게 좋은 거는 받아들일 수 있고 나쁜 건 피해갈 수 있는 건데, 원래 이렇게 구정 요때 2, 3월 달에 이런 일이 좀 생겨요. 상가집 갈 일이 생기거나 어떠한 이런 상황들이 자꾸 생겨서 이제 미리 얘기를 해드리는 거야. 알고 있어가지고 나쁠 건 절대 없거든. 근데 집안에 만약에 상을 당했거나요, 아니면 아시는 분이 만약에 상을 당해서 사람이 만약에 모자라서 내가 지금 거길 가서 좀 도와줘야 되는 상황도 있잖아. 그랬을 경우에 누구누구가 뭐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다라고 이제 누구한테 문자를 하거나 전화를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꼭 두 사람 이상, 세 사람 정도가 이 번호를 나눠서 이렇게 연락을 알리는 게 좋아요. 왜일까? 모르실 거예요 아마. 그런데 이건 왜 그러냐면, 혼자, 만약에 나 혼자서 아 이거 다른 거 하세요, 바쁘신데 제가 혼자 다 할게요 이러고 내가 혼자 문자를 보낸다거나 전화를 한다거나 뭔가 알리면 내가 죽은 사람의 빙의가 될 수 있다고 해요. 이거 상당히 심각한 얘기고 중요하게 잘 들으셔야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절대 혼자는 하시지 마시고요. 두 사람도 좀 그렇거든요. 사실은 셋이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나눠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너는 어느 쪽, 나는 이쪽, 뭐 이쪽 이렇게 나눠서 세 분이서 이렇게 나눠서 꼭 이렇게 알림을, 부고 알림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혼자서 하시는 거는 절대로 안 좋습니다. 빙의가 되거나 본인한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 그거는 좀 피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또 한 가지의 이것도 뭐 다 아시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한번 다시 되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출근을 하거나 밖에 나갔을 때 이렇게 생각지 않게 상여차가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내 옆에 있거나 내 뒤에 있거나 아니면 내 앞에 있거나. 근데 여러분 그건 아시죠? 고속도로가 됐든 차도가 됐든 상여차는 앞질러서 그 차를 앞지르게 하는 건 안 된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그거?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절대로 상여차를 앞지르기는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내가 그분보다 먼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옛날부터 상여차 앞을 가로막거나 상여차를 앞지르기 해서 먼저 가는 건 안 되는 걸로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분명히 재앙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한 가지 더 꿀팁은, 예를 들어서 이제 아침에 나가거나 어딜 다녀오시다가 이렇게 상여차를 마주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옆에 있거나 이렇게 지나가거나 아니면 내 앞으로 이렇게 지나간다거나 할 때는 마음속으로 뉘신진 모르지만 극락왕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좋은 데로 가세요 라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빌어주잖아요. 그럼 진짜 무슨 일이 생겨요. 무슨 일일까? 좋은 일. 생각지 않은 좋은 일이 생기니까 꼭 그런 상여차를 만약에 보시거나, 그러니까 나하고 상관없다 하더라도 보시거나 또 지나간다거나 하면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출근길에 아 이거 너무 찝찝해 상여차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나가거나 마주치거나 하여튼 어찌됐건 간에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마음속으로 극락왕생하세요 라든가 아니면 뉘신진 모르지만 좋은 데를 가십시오 라고 잠깐 마음속으로 그렇게 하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깁니다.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감사합니다.